So I stay, stay.
안녕하십니까. 황금빛세상TV의 가샤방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 하는데 알아두면 유용하고 모르면 손해보는 일반 상식 꿀팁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전한 말씀 듣고 옵니다. 이번 시간은 임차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요. 그것은 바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하는 방법입니다. 임차보증금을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걸쳐야 하는 내용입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간편하게 주민센터로 방문을 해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요새같이 바쁘게 생활하시는 임차인들께서는 인터넷으로 간편하게 신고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신고하는 방법 그리고 확정일자의 법률적 효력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하고 프레지 프로그램으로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죠. 민원 24시 전입신고, 인터넷 등기소 확정일자, 전입신고와 확정일자의 효력 세 가지 부분을 나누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민원 24시 전입신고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민원 24시로 전입신고하는 방법인데요. 집을 이사하게 되면 이사 전후에 해야 할 일이 많을 건데요. 그 중에서도 주소지 변경은 새로운 거주지 관할기관에 신고를 해야 하는데 이 신고를 전입신고라 하며 이사 후 14일 이내 신고해야 됩니다. 전입신고와 반대로 살던 곳에서 나오는 것은 퇴거신고라 하는데요. 퇴거신고는 별도 할 필요 없이 전입신고만 하면 퇴거신고는 자동적으로 퇴거가 됩니다. 온라인으로 전입신고하기인데요. 전입신고를 하려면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비치된 전입신고를 작성을 해서 제출해야 되는데 일이 바쁘거나 기타 사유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온라인으로 전입신고를 하면 됩니다.
민원 24시 방문하기인데요. 인터넷 검색에서 민원 24시로 검색하면 됩니다. 그러면 아래같이 정부 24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게 됩니다. 통합 검색에서 전입신고로 검색을 하면은요, 전입신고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신청 서비스 한 건 전입신고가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 신청을 누르시면 됩니다. 온라인 전입신고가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불가능한 경우를 보시면 신청인이 미성년자인 경우, 기존 세대가 살고 있는 곳에서 별도로 세대를 구성하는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전입신고가 불가능한 경우가 있으니 확인을 하시고, 유의사항을 확인하셨습니까 하면은 예 하셔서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전입신고는 총 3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1단계는 신청인 정보, 2단계는 이사 전에 살던 곳, 3단계는 이사 온 곳으로 까지 입력을 하시고 휴대폰 번호를 남기시면 전입 후 진행사항을 SMS로 알려줍니다.
때는 확정일자를 받으면 사회적인 법적 효력이 발생돼서 분쟁 시 증거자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확정일자 신청은 임대인 또는 계약서 소지인이 언제든지 계약서 원본을 제시하고 구두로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확정일자 부여기간인데요. 법원, 등기소, 공증인 사무소는 관할에 관계없이 처리하며 주민센터는 주택 소재지를 관할하는 주민센터에서 신청해야 됩니다. 상가인 경우에는 상가 주소지 세무서에서 확정일자를 부여하게 됩니다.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확정일자 받기인데요. 주택임대차 계약서와 신분증을 지참하고 해당 관청에 전입신고를 하면 동시 확정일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입니다. 이때 임대인 동의는 필요가 없습니다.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로 신청하기인데요. 우선 온라인 확정일자를 신청하는 당사자 또는 자격대리인이 공인인증서를 준비해야 됩니다. 상단 메뉴 중 확정일자를 선택을 합니다. 확정일자 유의사항을 확인하시고 동의하시면 체크하시고 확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판단을 하고 전입신고 다음날 0시이므로 확정일자 효력은 2019년 8월 17일 0시에 효력이 발생합니다. 다음 사례 2인데요. 전입신고는 2019년 8월 1일이고 확정일자는 2019년 8월 16일일 때 나중 효력인 확정일자가 기준이므로 확정일자는 도장 받는 즉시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례 3인데요. 전입신고는 2019년 8월 5일, 확정일자는 2019년 8월 6일일 때 근저당 설정이 2019년 8월 7일일 때 근저당권자가 경매 신청 시 8월 5일 전입신고를 해서 8월 6일 빵빵시에 대항력이 발생을 했고 확정일자는 8월 6일에 도장 받는 즉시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1순위가 되어서 보증금이 확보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일상생활 하는데 알아두면 유용한 팁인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받는 방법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 봤습니다. 임차인 여러분들, 지금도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잊고 계셨다면 지금이라도 서둘러 신청을 해서 소중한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을 예고하겠습니다. 다음 포스팅은 점포 창업 시 계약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사항에 대하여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을 시청하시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해야 하는 거 모두 아시죠? 네, 오늘 정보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앞으로도 이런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분은 아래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알차고 좋은 정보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